아, 여러분 노후 준비는 잘 하시고 계신가요? 음, 어, 남편 어, 회사 때려치게 해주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껴서 미국 주식 테슬라 투자하는 짠짠짠 투자입니다. 음, 테슬라가 <laughs> 많이 올랐습니다. 음, 어제는 음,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도 않고 그냥 보합 수준으로 음, 멈췄는데요. 음, 테슬라 지금 흐름이 너무 좋습니다. 음, 호재도 많고요. 어, 그래서 음, 올해 어, 계속 좀 많이 오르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한번 저는 예측해 보고요. 음, 아, 테슬라로 저는 지금 어, 육 년째 단 한 주도 팔지 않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음, 아, 여러분 노후 준비는 잘 하시고 계신가요? 음, 어, 저, 제가 지금 오십 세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테슬라 투자한 지 이천이십 년부터 투자했으니까 마흔네 살부터 어, 투자를 시작했네요. 음, 그때는 좀 투자가 늦-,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지금 지나고 보니까 그래도 아, 사십 대 투자해서 참 다행이다. 어, 오십 대까지 투자를 못했으면 아, 큰일 날 뻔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투자는 어, 일찍 하면 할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어, 뭐 저점 맞추려고 뭐 아니면 뭐 십 년 만에 오 년 만에 오는 그 폭락을 기다리다가 어, 투자가 점점 늦어지잖아요. 그 맞출 수도 없고, 어, 그 기다리다가, 음, 그 시간이 참 중요해요. 이 투자하다 하다 보면, 어, 일찍 시간, 일찍 투자해서, 어, 길게 가져가는 그 시간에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찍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제 구독자도 이십 대부터 다양합니다. 육십 대까지. 음, 보통은 사십, 오십 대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 구독자분들. 그래서 지금 사오, 사십 대, 오십 세대는, 어, 은퇴 희망 시기가 평균 칠십삼 점 삼 세라고 하는군요. 이 왜 이렇게 칠십 세 때까지, 어, 일을 하려고 할까요? 그거는 은퇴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음, 아, 칠십 대까지, 아, 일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정말, 아, 막막하기만 하는군요. 점점 지금 이십 대부터, 어, 테슬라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일찍 파이어족이 될 거라 믿습니다. 음, 정말, 어, 잘하고 계신다고 저는, 어, 믿고 있고요. 음, 저는 십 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 이천삼십 년, 삼십일 년쯤에 남편이 은퇴 시기거든요. 근데, 어, 이, 삼 년 앞당겨서, 어, 남편, 어, 회사 때려치게 해주고 싶습니다. 정말 고생 많고, 어, 정말 회사 가기 싫을 날도 많이 있지만 정말 이 아, 처자식들을 위해서, 어, 힘들어도 아침에 눈 뜨기 싫어도, 어, 억지로 눈 떠서, 어, 가는 우리 남편, 그리고, 어, 이걸 구독하는 여러분들 정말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은퇴 시기를 좀 이, 삼 년 테슬라가 앞당, 앞당겨 주길 바라면서 이렇게, 어, 테슬라 투자하고 있습니다. 음, 어, 노후 준비 어느 정도 준비되었나 물어보니까요, 삼십구 점 삼 퍼센트 정도는 준비를, 음, 되어 있다고 하는군요. 음, 어, 사공오공 세대는 타 세대보다, 어, 음, 좀 많이 벌기는 합니다. 어, 그렇지만 전 전혀 여유로운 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이들이 아직도 중고등 대학생, 저도, 어, 고등학교 두 명, 대학교 한 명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교육비 거의 다 나가고요. 뭐 생활비 그리고 집 대출도 이렇게 나가고 있어서 정말 여유롭지가 않습니다. 어, 그나마, 어, 저는 노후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음, 그 이 지금 음, 여유롭진 않지만 그래도 앞으로, 어, 노후 준비는, 어, 해놔서 정말 천만다행이고, 어, 미래가 정말 그렇게 불안하지거나 걱정되지는, 어, 안 된, 준비 안 된 사람보다는, 어, 덜한 것 같습니다. 테슬라를 <laughs> 믿고 있기 때문이죠. 월 평균 총소득이, 어, 육백이십사만 원이라고 하는군요. 그렇지만 이렇게, 어, 여유롭지 않습니다. 이 육백이십사만 원도, 어, 거의 다 쓰고, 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만, 음, 지금은 여유롭지 않지만, 어, 노후만이라도, 어, 정말 일하지 않고 좀 여유롭게, 여유로, 그렇게 막 여유롭고 막 부자로 살진 않더라도, 어, 그래도, 어, 일을, 일하지 않는 그것만으로도, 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쵸? 음, 어, 우리를, 어, 우리의 노후를 책임질, 어, 테슬라 뉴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 중국 차이나, 어, 구백사십일 개 채용 공고를 게시했습니다. 이건 좋은, 어, 신호 아니겠습니까? 음, 이렇게 정말 뭐 때문에 이렇게, 어, 채용 공고를 하고 있을까요? 혁신적인 제품 개발을 하고, 어, 있지 않을까, 어, 예상되지 않습니까? 제품 개발 호출센터에 대한 채용 공고는 팔십이 개나 있다고 하는군요. 음, 정말 궁금하고, 어, 옵티머스 아니면 로보택시 아니면 모델 투 아니면 그 이상? <laughs> 정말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어, 재밌게 정말 호기심 어리고 그리고 설레이고, 음, 미래가 기대되는 회사가 테슬라, 아, 가 테슬라만큼한 회사가 있을까요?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트럼프는 자동차 관세의, 어, 영향을, 어, 완화하기 위해서, 어, 수정안 발표를 예정하고 어, 있습니다. 해외 부품에 대한 일부 관세, 어, 축소를 하, 한다는군요. 음, 아, 역시 트럼프 의리, 음, 지키고 있습니다. 어, 테슬라에 대한, 어, 음, 관세도 이렇게 줄여주고, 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에이알케이는 로보택시, 어, 상용화 시작, 어, 예측을 했는데요. 이십오 년에 오십팔 퍼센트, 어, 상용화하고 이십육 년 삼십팔 퍼센트, 이십칠 년 사 퍼센트, 이십팔 년 일 퍼센트 미만 이렇게 된다는군요. 음, 어, 로보택시가, 어, 지금 뭐 열 대, 스무 대, 어, 처음에 나올 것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로보택시, 어, 삼백 명이 지금 투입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어, 올해 안에, 어, 전역에, 미국 전역에, 어, 삼백 대 이상 이게, 어, 출시가 되고 정말 내년, 내후년 정말 점점 빨라질 거라 믿습니다.
테슬라가 세미 생산을 확대하기 위해 어, 팔십삼 명의 채용을 어, 진행한다는군요. 세미 대용량 한 팩 어, 약 구백에서 천 킬로와트시로 어, 알려져 있다고 하는군요. 고속도로 주행 시 어, 팔만 파운드의 중량으로 약 오백 마일의 어, 그러니까 팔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와, 세미트럭 음, 연말부터 음, 연간 오, 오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어, 첫 번째 어, 대형 고객이 곧 어, 발표되지 않을까 어, 생각됩니다. 월마트 또는 어, 아마존 아닐까요, 여러분? 어, 테슬라 세미 도로의 혁명을 가져올 예정이고요. 테슬라 세미 트럭 운송업체를 어, 영원히 바꾸고 어, 있습니다. 음, 캘리포니아에서 자, 어, 곧 자율주행 트럭 어, 시범 운행을 허용한다고 어, 한, 하는군요. 와, 세미트럭 에프에스디 되면 정말 음, 운송혁명에 정말 한 획을 긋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 다음은 모델 Y 주니퍼 인도량 이 분기가 어, 한국 판매 어, 증가에 영향을 준다고 하는군요. 음. 수입업체 일 위 하지 않을까 어, 지금 예상해봅니다. 어, 테슬라 코리아 가자. 칠월에 저렴한 모델 Y 어, 코드명은 이팔공을 어, 출시한다는 소문이 어, 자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몬트 공장에 음, 그 모델 Y가 어, 이렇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저렴한 모델 Y 어, 정말 기대됩니다. 어, 저렴한 모델 Y는 어, 패브릭 시트 어, 제공하고요. 통풍 좌석은 없다고는 하는군요. 수동 프렁크고요. 어, 단색 어, 주변 조명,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을 축소한다는군요. 그래서 예상 가격은 이천, 이만 육천 달러에서 이만 팔천팔백 달러. 와, 너무 좋은 가격 아닙니까? 아, 테슬라 좀 판매 정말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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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군요. 음. 그리고 삼 열 좌석 모델 Y 생산 오월부터 기가 상하이에서 어, 시작할 거라는군요. 사월 말에 일주일간 생산 어, 그 중단을 음, 한다는군요. 음, 모델 Y 음, 삼 열 좌석 어, 생산을 위해 어, 일주일간 어, 중단 어, 하, 하는군요. 음, 육 인승 구성이며 중국 시장 전용이라는군요. 아, 안타깝네요. 한국에서도 어, 오면 정말 우리 대가족, 우리 집 대가족이거든요. 어, 이거 삼 열 좌석 어, 사고 어, 싶네요. 음, 프리몬트 공장에서 테슬라 모델 투 어, 저가형 첫 어, 공개 에, 포착되었습니다. 음, 디자인은 로보택시와 비슷하고요. 음, 스티어링 휠이 달린 어, 포도어 어, 모델이라고 하는군요. 음, 아, 모델 투 어, 상반기에 어, 로보택시와 어, 같이 출시하죠. 음, 정말 테슬라 정말 판매 어, 속도 정말 펌핑하려고 이렇게 어, 애를 쓰고 있는 테슬라 팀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월 달에 어, 일론 머스크도 복귀하면 아, 테슬라 주가 아, 정말 얼마나 오를지 <laughs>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웨이모 대 어, 로보택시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 이제. 근데 웨이모는 십팔만 달러. 와, 로보택시는 사만 팔천구백구십 달러.
거의 오, 삼십오, 뭐, 세네 배가 어, 넘는, 어? 로봇, 웨이, 웨이모를 쓸 것이냐, 로보택시를 쓸 것이냐, 그죠? 이거는 뭐, 안 봐도 비디오 아니겠습니까? 음. 웨이모는 비디, 어, 미국 한정, 지금 오스틴에서 출시하고, 뭐 곧 뭐 이렇게 좀 확장하겠지만, 어, 우리 로보택시는 지금 어, 전 세계적으로, 음? 미국, 캐나다, 멕시코, 지금 중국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프에스디. 음, 그리고 이제 노르웨이에서, 음, 로보택시, 음, 에프에스디 계약했다는군요. 음, 이 년간, 어, 에프에스디 실행 면제가, 어, 되었다는군요. 노르웨이에서도 출시하고, 아, 정말 너무 로보택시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음. 신제품, 어, 출시, 어, 엔지니어 채용을, 어, 한다는군요, 테슬라에서. 아, 이건 모델 투를 겨냥한, 음, 엔지니어 제공 채용 아닐까 싶습니다. 음. 아니면 다른 거? <laughs> 중국 일부 미국산 제품에, 어, 반도체는, 음, 중단을 했고요. 어, 백이십 퍼센트 관세 부과 중단을 검토하고 있다는군요. 음. 뭐 트럼프가 중국과 전화했다, 어, 중국은 아니다 하지만, 어, 뒤에서 이렇게, 어, 협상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음, 관세도 이제 마무리되고, 어, 정말 테슬라에게 점점 이렇게 호재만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단 하나의 주식을 투자하고, 어, 그 시간을, 어, 보호하면 되겠습니다. 그 단 하나의 주식 테슬라 시간을 확보하고, 음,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어, 마음껏 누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음. 원싱을 찾는 순간 내 삶이 바뀝니다. 그 원싱은 테슬라 아니겠습니까? 음. 내, 내 삶을 바꿔줄 주식 테슬라. 이렇게 믿고, 어, 장기간으로, 어, 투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여러분, 음, 우리 삶 정말 행복하게, 어, 살고요. 음, 은퇴 준비 우리는 확보하지 않았습니까? 테슬라라는 은퇴 준비. <laughs> 그러니까 재밌게 하루하루, 어, 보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